오케이.
이제
지금 영상 올라가.
최예수.
그런 애가 작년에 왔었어.
그래, 하나 왔었잖아.
조용해, 조용해.
아니, 이름을 잘 모르니까.
전부 독감,
저기 바베큐 떨어졌어 이거. 중간에 전화.
제가 그 독감 예방주사 맞고 오라 소리까지 했었어요, 사실.
네, 맞았습니다.
사실 맞아야 됩니다, 또 우리가. 다 맞아야 되고.
나도 맞고 왔어.
하여튼 다 바쁘신데 또 거리도 먼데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그 같은 친구로서 참석을 해야 되면 또 먼저 떠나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가. 지금 11명이에요, 11명. 그래서 오늘 그 술자리를 먼저 우리가 시작하기 전에 한번 내가 그 명단을 잠깐 불러줄게요. 다 흰수할 거예요, 어쩌면. 먼저 그 떠나신 분들이 최근에 가신 그 유길종, 장병모, 이승천, 피정갑, 피정만, 최종호, 김영달, 장병갑, 박루식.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그 양평초등학교 14회 동창 모임을 경치 좋고 이 물 좋은 이곳 강원도 영월 동강에서 이렇게 개최하게 됐습니다. 올해 원래 동창 모임은 작년도에 단양에서 이렇게 개최하기로 결정을 했었는데 사정이 여의치 못해서 이곳 영월로 이렇게 장소를 변경하게 된 점 먼저 이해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 동창회는 매우 뜻깊은 동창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그 총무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지만은 70이 넘는 친구도 있지만은 우리 대다수 친구가 올해 칠순을 맞이해서 이렇게 고희 기념으로 동창회를 하게 돼서 감회가 새롭습니다. 우리가 67년도에 졸업할 당시에 약 한 62명이 졸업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안타깝게도 지금 11명이 이제 우리 곁을 떠나갔고, 또 연락이 두절된 친구도 몇 명 있다 보니까 현재 한 45명 정도가 그래도 이렇게 근황을 알 수 있는 그러한 정도인데, 오늘 참석하신 우리 친구분들은 정말로 반갑고 행복합니다. 앞으로 우리 아프지도 말고 건강 관리 잘해서 10년, 20년 동창회가 이렇게 지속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끝으로 작년도에 그 담낭암으로 투병을 하던 우리 제천의 유길종 친구가 우리 곁을 떠나갔습니다. 매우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또 다행히도 작년에 그 우리 본덕 전 회장과 김영환 친구가 그 병중에 있어서 이렇게 참석을 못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건강히 회복해서 참석을 했습니다. 우리 환영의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환영해요.
그리고
하지. 왜 섭해?
가. 가. 이 남자가 너무 많아.
얼른 가요. 나도 나갈까?
사이사이 끼어.
사이사이 사람인 줄 알고. 나도 나올래. 나도 최선 됐어.
그럼 저 뒤로 가, 맨 뒤로. 사이사이.
왠지?
사이사이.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여기서 할래. 일단 우리는 손 옆에다 댈 테니까 빨리 나가.
어이 뭐.
칼 여기다 대면 칼 그쪽에 하나.
이자 칼은 없지.
칼 없으니까 하나.
칼 하나가 봐.
하나야.
아이고.
아유. 아, 그러지. 그 덕분에 이거 저긴데. 여기 있으면 더 새거.
안 하실 건데.
응? 아, 괜찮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불 끄시고 이제
하나, 둘, 셋.
꺼 이제.
하나, 둘, 셋. 됐어.
불 끄면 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잘했어요. 여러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건강을 위하여!
한 번 더. 유아야 한 번 더.
위하여! 위하여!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감사합니다. 네, 올해도 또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시고 또 어려운 자리 마련해 주신 우리 회장님, 총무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내년에도 이렇게 건강하게 모두 만날 수 있도록 축하합니다. 건배 한번 합시다. 내년을 위하여.
위하여.
건강하게 합시다.
단풍 좋고 물 좋고 여름에도 두루두루 좋고 먼 데서 오신 손님들 두루두루 반갑고요. 늘 건강하시고 늘 밝게 이렇게 자주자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축배 한잔 합시다.
내일 또 봅시다.
내년에 보는 거 이하여.
위하여!
이하여.
화이팅!
건배해야지 뭐. 에이, 뭐 해봤어야지 알지. 파이팅이나 뭐 건배나 뭐. 괜찮아. 아무거나 하면 돼.
저는요, 이 동창회가 아주 감회가 깊습니다. <laughs> 아, 참 이렇게 뭐 아픈 분도 있었고 또 건강한 분들도 있었는데 이렇게 그래도 건강해 보이니까 저도 한 5년 전에 이 시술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서 한 1년 정도, 2년 그게 고생을 했었어요. 근데 뭐 여기 뭐 김영원 친구라든가 뭐 아까도 소개했지만 그 몸이 참 건강해 좋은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뭐 만나면은 한 길어야 한 15년 더 만날까?
아이고, 15년, 10년.
10년을 더 만난다. 아니요, 20년 더 만났어요.
아니, 나중에 길도 못 나중에 길도 못 찾아와.
그래서
운전도 못 해.
한 15년 정도 더 만나는 걸로 약속을 드리면서 모두들 건강한 의미에서 건배 제의를 하겠습니다. 잔 드세요.
네.
자, 우리 건강을 위하여!
제일 잘하네, 제일 잘해.
아니, 저 유상화 씨 하기 전에 내가 저 에피소드를 한번 얘기할게요. 아니, 글쎄, 유상화가 글쎄, 그 서울에서 울산까지 그 가는 그 저 관광버스를 한번 간 적이 있거든. 아, 그런데 이거 오줌을 얼마나 오래 놓는지 글쎄, 그 관광버스를 놓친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그 다음 정거장에서 기다리다가 이제 태워가자는데 그때 택시비를
있었지.
나중에 일로 물어준다는 걸 내가 고마울 줄 알았어. 아, 그런 의미에서 우리 유상아한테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오줌 많이 넣는다고.
감사합니다. 아, 늦게서나마 우리 건강 잘 지키고 행복하게 우리 동창생들 멋지게, 누가 행복은 갖다 주는 것이 아니에요. 자기가 다 만들어가는 것이지. 그래서 우리 건강 잘 지켜가지고 길이 길이 우리 100세 시대를 달립니다. <laughs> 이상입니다.
건배, 건배, 건배.
건배 마이크 들고
마이크 들고 건배. 건행, 건행.
우리 100세 시대를 달리기 위해서 우리 건배합시다. 건배! 위하여!
아니, 그래가지고 그때 우리 이렇게 안 아프고 만나니까 너무 좋잖아요. 자주 만날 수 있으니까 있으면 좋겠고요. 우리 건강하게 잘 지내자고요. 그리고 내년에도 빠지지 말고 꼭 만나기를. 항상 건행.
건행이 뭔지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위하여. 김정환.
장독하네.
전복자, 전복자.
복자 아니야?
강은기, 강은기.
장정갑.
장정갑.
우리 알면서
이선희. 이선희.
여자가 좋아, 술이 좋아, 친구가 좋아.
사랑은 없어. 너도 한번 해보라. 저마다 아픈 사랑을 가슴에 품고 살고 인연이란 남기지 말아라. 정해진 운명이라 널 따라보니 달려라 내 길일세 후회는 없다. 하지만 나무에 걸어가려고 그 길을 걸어라.
내 맘에 쏙 드는 너 봄바람을 빌려주는
호랑이 따로 있나. 우리가 호랑이 세상에 귀한 호랑이.
잘한다.
아,
그대
사랑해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첫눈이 내리는 날 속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아이고.
새벽부터 우는 눈이
노래 신청해. 안 오는 건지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 안타까운 마음을 거꾸로 기적 소리 무너진 밤에
바라보면서
나의 생연이 떠나간다. 그리운 임을 두고서 못다한 사랑 아쉬움만 남기고 떠나가리라. 그 정 못 잊어, 그 정 못 잊어. 철새 따라 다시 오련다.
누구나 웃으면서 세상을 살면서 말 못할 사연 숨기고 살아도 나 역시 그런저런 슬픔을 간직하고 당신 앞에 멍하니 서 있네.
언제 한번 가슴을 열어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라니 남자라는 이유로 무릎 꽂히네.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너무 길어.
짙은색 꽃을 들어보려 새빨간 립스틱에 나한테도 가슴은 마감에게 힘없이 던지는 노란색 짙은색 꽃소리 들어보려 이제와 세상 이 나이에 시련의 갈고 있겠냐마니 왠지 한국.
마세요. 알아서
뭘 해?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 아니 내가 죽어도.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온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오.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지는 날 잡을 수 없어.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내 나이 황혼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오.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